경주거리 800m 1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6번, 8번, 8번 특공부대와 안쪽으로는 1번 금불환이 초반 앞섭니다. 외곽 쪽에서 안쪽으로 자리 잡고 있는 8번 특공부대와 안쪽 1번 금불환, 금불환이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1번이 초반 앞섭니다. 단독 선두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오늘 경주에 처음 출전한 신마 1번 금불환은 여유있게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8번 특공부대와 6번 대성공, 바깥쪽으로는 7번 자비무적까지 따라붙으면서 6번, 7번, 8번이 2위 3, 6번 2위까지 따라붙습니다. 6번 대성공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빠르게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1번 금불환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는 가운데 6번 대성공이 단독 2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8번 특공부대와 7번 자비무적은 3, 4, 2, 3, 그 뒤에서 5번 다크호스가 따라붙고 외곽쪽으로는 2번 발라카스도 거리를 좁힙니다. 선두는 1번 금불환 여유있습니다. 단독 선두 오늘 경주에 처음 출전한 신마가 여유있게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6번 대성공이 2위까지, 그 뒤에서 5번 다크호스가 빠르게 따라붙습니다. 1번 금불환 여유있습니다. 선두의 후마거리 상당히 벌어져 있습니다. 여유있게 앞서면서 1번 먼저 결승선 통과했고 6번이 2위까지 안쪽 5번 3위로 1번 6번 5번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합니다. 전현준 기수의 1번 금불환, 오늘 경주에 처음 출전한 신마였습니다만 초반부터 앞서면서